압권.
공삼 넷 공 사 공 반경 백 미터. How copy?
맞다 알림.
Good copy. Good target in fire. The guns, guns, guns.
방송 스파르탄 라디오 check over.
This is Thunder, loud and clear.
오케이.
Good shot, good shot.
에이치큐 당 스파르탄이고 무전기에 잠시 고장이 있어서 현재 수리하였다는 통보.
확인.
오케이, 걸렸어요. 에이치큐 당소 스파르탄 사격 지원 요청
확인했고, 어, 썬더를 이용해서 계속해서 사격하겠음. 썬더 여기는 갑바더.
Go ahead, over.
확인하였고,
새로운 좌표
육 계단 좌, 십 계단 좌표 육십 채널로 수신하겠습니다.
공 삼 넷 공 삼 아홉 반경 백 미터 적군.
공삼 넷 공삼 아홉 꼭 맞는지.
맞다 알림.
이전 좌표에서 남쪽 백 미터인데 꼭 맞는지.
맞다 알림.
Good copy.
기관총 누가 잡았어요 지금?
This is Thunder, guns, guns, guns.
폰? 그 약간 우측으로 쏘시면 될 것 같아요. 자풍 자풍. 에이티 저쪽에 한번 싸워도 될까요?
당소 스파르탄 화력지원 요청 좌표 공삼공 공삼팔 하카페와 오케이, 타격 소강.
원장님?
공삼공 뒤에 다시 불러주기 바라.
공삼공 공삼팔 하카페와
공삼공 공삼팔 꼭 맞는지.
꼭 맞다고 알림.
Good copy, target in clear. Guns, guns, guns.
Good hit, good hit.
منتظرم. آماده دستورم.
오케이, 스파르탄 차량 탑승 위치 조금 변경합시다. 트롤님 차량 탑승. 트롤님. 오케이, 이렇게 이동합니다. 김신임 잠시 ceasefire. 에이치당 스파르탄이고 스파르탄 현재 오피쓰리에 위치하고 있으며 해당 위치에서 박격포를 이용하여 에이에이 처리해 보겠습니다. How copy, over?
확인.
그 존 잠수고요. 지금 저랑 트럴님이랑 지금 일 팀 오피로 이동 중이에요.
확인.
적군 부산.
썬더 여기는 갓바더고 현재 도심 중심지에 어, 적군 다수 있으므로 타격해주길 바람.
아, 도심지 내 폭격 허가하는 건지.
마딸님 현재 도심지는 적군 기지로 판명.
다 쓸어버리라는 건지.
마딸님.
Good copy out. This is Thunder Free Fire one. Guns, guns, guns.
압권.
그 존님 쪽 그 아래쪽에 적군 있어요.
오피슬이요.
이렇게 그 두 명 처리됐고 오시면 될 것 같아요.
썬더 여기는 갓바더.
Go ahead, over.
현재 도로 중앙에 적군 비엠피 발견. 현재 보병 측에서 난항을 겪고 있다고 알림.
비엠피 꼭 맞는지.
맞다 알림.
Target destroyed.
확인. 캐스 종료까지 얼마나 남았는지?
기소처 콜 떨어지면 그때부터 중지하겠.
확인. 보병팀 측 준비되면은 캐스 종료하겠음.
확인.
기현님, 이, 그 남쪽으로 한 이백 미터 더 전진할 수 있겠어요?
예.
이천이백삼십오 번 고지까지 이동해주세요.
확인.
사격 중지, 사격 중지. 현 시간부로 보병팀 진입하겠음.
그 카페 ceasefire, ceasefire, ceasefire.
현 시간부로 캐스 종료. 보병팀 진입해도 좋다 알림.
확인.
منتظر دستورم. دریافت شد. منتظر دستورم. منتظرم.
منتظرم.
منتظرم. شنیدم. آماده دستورم. فهمیدم.
어디까지 갈까요?
저 전방에 있는 벙커까지 이동할게요. 폭발, 폭발물 있으신 분?
있었는데요. 없습니다.
티에이티.
수류탄.
시체.
수류탄 있습니다.
시체에서,
수류탄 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오케이, 그럼 전인원 수류탄 투척 준비, 분대장 위치로 집결.
집결.
자, 수류탄 투척 준비, 신호에 맞춰 수류탄 투척. 둘, 삼, 투척. 뒤로! 뒤로! 오케이, 파괴 완료. 이탈, 이탈, 이탈. 에이치큐 당소 수류탄 레이더 파괴 완료하였고, 에, 서쪽으로 이탈하겠다고 알림. 하카피오가.
확인. 확인.
Solid copy.
일 호차 지피에스는 안 보이고 아군들이 타고 왔던 차량 말하는 거지.
추가적으로 수류탄 좌표 송신 공오일 공육일 how copy over.
맞다 알림.
아, 확인. 콜 주면 바로 사격하겠다.
사격해도 좋다 알림.
수신 양호 두 대 모두 파괴 맞는지.
맞다 알림.
Good copy.
오케이, 헬기 쪽으로 좀 더 이동합시다.
Godfather, this is Thunder.
오케이, 헬기 탑승 탑승 탑승.
아군 차량 두 대 모두 파괴 완료.
라이트 누구임?
확인.
트롤맨. 오케이. 방금 엄청 위험했던 거 알죠?
썬더 기지로 복귀할 것.
확인, 선다 처리.
<clears throat> 아.
Copy that.